행복해 보여.
언니들이랑 있어서 너무 행복해.
나는 소희, 소희가 아까 소통할 때 뭐라 했더라?
아, 이건.
요즘에는 뭔가 뭐 스트레스 받는 일도 없고 뭐 이런 거 할 때 살짝 오 이랬어.
아니 언니 내 소통 방송도 봐?
음.
아, 나 원래
아니 뭐 하는 저 사람!
아니 근데 <laughs> 아니 나 원래 방, 나
뭐 하는
아,
방송 키기
사람이야?
짱 웃겨.
전에 나 방송 키기 전에 살짝 상단에 소통 방송 찾아보는 그런 게 있어.
어, 나, 나도 그래. 나도 그거 틀어놓고 이게 오디오 들으면서 해.
화장하면서. 왜냐면 어 게임 방송 안 하, 게임 방송 같은 거 솔직히 뭔가 소통이 안 되니까 뭔가 뭐 소통 방송이나 아니면은 엘씨케이나 뭐 그런 걸 좀 보는 느낌이 있어.
맞아, 나도.
화장하거나 이럴 때.
음. 그럼 얘나 혹시 엘씨케이 막 중계 같은 거 누구 거 봐?
쌤을 예? 아, 상단층이라 민규 거 보지.
아, 아, 그렇구나.
엘씨케이 중계를.
상당, 음, 음, 그렇구나.
어. <laughs> 음. 그렇군. 아, 근데 다 보지 않을까?
짠할까?
아, 좀 방금 했어.
어, 그치, 그치. 어, 짠 방금 했어?
숨쉬 왜 이렇게 달리는데?
아, 너무, 야, 너무 달리네. 천천히 갈게, 얘들아.
어.
애기들 템포에 맞춰서.
아, 뭘 만나 자꾸 어디서.
누구 좀 이렇게 연락 연락이라도 해보고 썸이라도 타봐.
아.
누가 연락했는데?
아 그러니까 연락을 해보라고 연락을.
일단 뭐. 아, 그러니까 누가 연락했냐고 먼저.
너네, 넌 누가 연락했어?
팁을, 우리 팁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우리한테.
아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나는 소개팅을 했으니까 번호를 오빠가 가져왔으니까 당연히 오빠가 연락을 했지.
어머.
음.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어 근데 갑자기 나도 궁금해졌어. 처음에 뭐라고 왔더라? 언니 언니 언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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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완전 웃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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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와, 카톡만 봐도.
<laughs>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잘 들어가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아, 으. 아, 진짜. 아, 근데 뭐, 그냥, 그냥 뭐.
<laughs>
오히려 거기서 뭔가 더 이상한 연락보단 막 다른 말보단 막 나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나는 아 근데 나는 약간 이렇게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응.
해 가지고 나는 약간 '아 나한테 관심이 없고 그냥
응.
방송.
방송이셨나 보다.'
아, 김이었어, 킴이었어?
음, 그니까 좀,
어 킴이라 그랬어.
아, 그러면 살짝 방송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할 수도
그럴만하지.
그래서 그래서 나는
있겠다.
알렸다.
다 직 다 직진했어. 막 어 막 "뭐 좋아하세요?
직진?
뭐
너가?
아, 소희가 먼저 그렇게 물어봤어?
뭐 좋아" 어 뭐 어 그래서 "뭐 좋아한다."
우와.
그러면은 "어 먹으러 가실래요?" 약간 이러고.
음.
진짜로?
어.
어, 나 이건 몰랐는데.
야, 소희야, 너 완전 flirting 장인이었네.
<coughs> 야, 진짜 태초녀다.
아유 아니 아니지. 약간 나는 나는 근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응.
난 진짜 마음에 들면 무조건, 무조건 직진이야.
우와.
무조건.
바로 고 그냥?
어 만약에 안 되더라도 무조건 해 보고 후회하는 성격이야.
고. 응. 응.
우와.
대박. 멋있다.
아 근데 그러다가 놓치면 어떡해. 일단은 뭐라 뭐라도 해 봐야지.
그렇긴 해, 맞아.
와.
밀당하는 거보다 직진하는 게 좋지.
근데 그러면 성태오빠 그거에 뭔가 부끄러워하거나 당황하지 않고 그냥 다 받아들였어?
뭐라고?
야, 야, 카톡했다, 둘이.
야!
미친.
야, 너 지금 오, 오빠!
야, 너 죽을래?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오빠 저 술 마시고
오빠, 저, <laughs>
아 아니.
있는데 오빠 저 수희랑 예나 언니랑 술 마시고 있는데요.
오빠, 나 지금 예나 언니랑 수희 언니랑 술 마시고 있는데.
오빠 일어났어요? 이러면서 뭐 이렇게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야.
오빠 잘, 오빠 밥 먹었어? 이렇게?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술 마신다고 말은 해야 돼. 맞잖아.
<coughs>
그래 나 다 안 했는데 잠깐만. 어 십 초만.
해봐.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카톡 해.
어 나 멀티가 안 돼.
그래, 연프 따로 왜 보냐? 이게 연프인데, 여러분, 그쵸?
아 근데 나도 막 이 이렇게 막 찐으로 되게 급격하게 뭔가 이렇게 아니다.
어. 좋아진.
말
어? 아, 뭔데? <laughs> 뭐라고?
아 술 그만 먹을래.
찐으로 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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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 이거 뭐야, 여러분, 이거 뭐야?
별 별 얘기 별 얘기 하려고 했던 게 아니야.
이거 뭐 유료 결제 뭐야? 별 얘기, 별 얘기 아니니까 한번 해보자, 뭔데? 아씨, 사람 궁금하게 해놓고. 원래 처음에는 근데 이렇게 찐으로 좋아질지 몰랐어?
아 몰랐지. 아 왜냐면 아 좀 신기해. 나 막 좀 신기했어.
처음에 약간 어, 방송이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고민도 있었어?
어 당연하지.
상대가 방송이면 어떡하지? 나만 진심이면 어떡하지?
어.
이런.
아 나 나는 솔직히 말해서 딱 그 소개팅했을 때 막 오빠가 "어 지금 괜찮아요.
어, 어, 어.
마음에 들어서."라고 했을 때부터 내가 진심으로 바뀐 거거든.
<gasps> 어.
근데 난 진짜 진심으로 내가 아는 모든 플러팅을 다 동원해서 했는데 막 알고 보면 이게 만약 만약에 그냥 방송으로 끝날까 봐 좀 약간 겁났지.
아, 음,
왜냐면 난 진짜 다 쏟고 왔으니까.
<gasps> 멋있다, 소희야, 너.
음, 그러네.
아, 나 궁금한 거 있어.
뭐?
나는 약간 그 남자친구랑 해외여행 가보는 게 로망이란 말이야. 아직 한 번도 못 가봐서. 이게 원래 친구
어.
음,
사이랑도 여행 같, 특히 해외여행 가면 안 맞는 경우가 많잖아.
어.
그치? 근데 어, 어땠어?
맞지?
잘 맞았어? 그 스타일이?
아 나 이거는 진짜 너무 말하고 싶은 게
뭔데, 뭔데?
오, 오, 말해봐, 말해봐.
아니 내가 그 딱 여행을 갔을 때 예나 언니는 알겠지만 그러니까 일정이
어.
사고 났어, 사고.
완전 어 막 <laughs>
그, 그, 사고 났다며. 나도 봤어, 그거.
어, 맞아. 사고 나고 막 다
택시에서 사고 난 거.
그니까
꼬이고 막 난 힘들었지.
그러니까 처음에 비행기도 안 뜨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너무
<coughs>
응, 응,
약간 연착이 계속 계속되는 거야.
그래, 맞아. 응, 응.
응, 응.
그래서 거기 일단 공항에서 한 두 시간인가 세 시간을 더 기다리고
어.
응, 응.
타고 올라갔는데도 거기서 이제 착륙 허가가 안 나는 거야. 너무 약간 앞에 비행기들이
음,
음.
밀려 있어서. 그래서 비행기 안에서도 한 두 시간인가 기다렸어. 두세 시간 기다리고 계속
<gasps>
음.
하늘을 돈 거야.
그래서 내렸는데 딱 내리니까 거기에 고립돼 있는 사람들이 잔뜩 있는 거야.
어.
그 막 열차가 운행을 안
어어어.
어.
한대. 그리고 막 막차를 타야 되는데 우리가 도착한 시간이 한 여덟 시쯤인데 열한 시 반에 열차가 운행을 한다는데 거기 진짜 줄이 너무 긴 거야. 어차피 기다려도 못 타는 거야.
어.
그 세 시간 동안 또 기다려야 되니까.
헉!
어.
그래서 밖에서
근데 그런 상황에서 상대방의 그런 인성들이 보이잖아. 그치?
그니까! 근데 거기서 오빠가 계속 내가 내가 막 "아 이거 오빠 오빠 미안해."
<gasps>
계속 이러면서 내가 계속 식은땀이 나는 거야. 근데
어.
음.
오빠가 막 진짜 막 일부러 장난치는 거야. "소희야 밖에 눈 봐. 진짜 눈 너무 예쁘다."
<gasps> 어, 뭐야, 진짜.
이러면서. 막 그렇게 해 주는 거야.
뭐야.
그래서 이제 그때 알아가면서 더 좋은 사람이라서 그냥 '어 진짜 멋있다.
<gasps> <gasps>
배울 점이 많고 되게 약간 그렇다.' 생각이 들어 가지고.
멋있네.
응.
한잔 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어.
그러니까
나 못
한잔하자.
이거는
참아. 나 이거 못 참아. 소희야.
근데 그러고
멋있다.
응, 그러고.
내리고 나서도
응.
어.
밥을 한 끼도 못 먹어서 그리고 이제
어.
배가 고팠구나.
숙소를 이제 숙소를 따로 잡았어.
음.
따로 잡았는데 그냥 내가 예?
어. 왜 같이 잡지?
그러게 왜 따로 잡았지?
아 예?
아, 번거롭잖아. 아니 여행을 어 해외 해외를 숙소를 두 개 잡는 거 되게 번거로운 일이야.
아, 번거로, 아, 번거로우니까. 그래. 그래. 돈도 두 배로 나가고, 그냥 거기 안에 그냥 뭐 이불 깔고 자던가, 뭐 이렇게 좀
어, 그래. 아까워.
혹시 여기 누가 오리
아, 그러니까 소희.
모르지.
언니 불렀어요?
<laughs>
아니 근데 그래 그러고 내가 살짝 멘탈이 나가 있었거든?
어, 어, 말해봐. 어.
응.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냥 "피곤하면은 각자 쉬고 내일 아침에 보자." 이랬는데 "아니 나 지금 너무 쌩쌩한데?" 이러면서 막 이제 장 장난 장난쳐 줘 가지고 이제
어, 뭐 어.
<gasps>
밥 먹고 재밌게 놀았지.
재밌게 놀았어?
음.
아 자랑하고 싶었어.
좋았겠다.
그냥 너무 좋아서.
근데
자랑할 만. 야, 짠해.
짠.
아, 진짜 달다 달어.
짠.
이가 썩어버려.
달다.
이가 썩어버려 그냥.
근데 성, 근데 이렇게 들으니까 뭔가 성태 오빠 좀 다르게 보인다. 우리한테 맨날 윽박 지르고.
그러니까.
<laughs> 맨날 불짜장.
야, 언제 윽박 질렀어? <laughs> 우리가 잘못을 했으니까 윽박을 지른 거지.
<laughs>
어!
아니 근데 수힛 언니 잠깐만 저거 나 얼굴만 빨개진 줄 알았는데 몸까지 다 빨개지는데 저 사람?
쟤 원래 빨개져.
나 원래 다 빨개져. 나 몸 다.
야, 쟤 원래 빨개져, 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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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laughs>
어떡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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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진짜 다 빨개져.
야, 내릴 거면 그거를 내리지 마. 지퍼를 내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그치? 야, 내릴 거 화끈하게 내리던가.
아 그러니까 토끼의 언니 진짜 저 목소리로 저런 말 하니까 진짜 이 뭐가 이상해.
그니까. <clears throat> 밤토끼야, 밤토끼.
뭐가 이상해? 야, 우리한테 이상한 거 성태 오빠 제일 이상해.
<laughs>
아, 뭘 자, 뭐가 자꾸 이상하대, 이놈아.
내 오빠 이상하다 그래 언니?
그래.
안 이상해.
어?
아, 또 이거 또 바로 커버 쳐주는 거 봐라.
좋다 거기. 야, 이거 진짜 두쫀쿠 필요 없다.
아.
너무 달아서 나 이미 달아. 맛있다 그냥.
언니 필요하면 말해.
아.
썰 풀어줄게. 당 떨어지면 말해.
어, 당, 나 당 떨어지네.
비방썰 언니한테 따로 전화로 풀어줄게.
야! 야! 야, 그룹 전화해. 야, 디코로 해. 야, 방송 끌게.
아 언니 근데 언니 아, 아 근데 미안한데 수힛 언니.
야, 방송 지금 꺼!
<coughs> 야,
야, 지금
아 수힛 언니.
방송 꺼.
방송 꺼!
아 그게 아니라 수힛 언니 아직 언니 나랑 그 정도는 아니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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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지금, 나 우리 그 정도가 되자, 우리 소희야. 나도 듣고 싶어, 비방썰. 나도 궁금해.
<laughs> 아니 언니 근데 나 좀 노력해야 될 거야.
나도 껴줘.
아 운동 많이 된다 오늘. 노력
오늘 스트레스 많이
아,
많이 해야
받을 거야, 오늘.
운동 많이, 운동 많이 돼, 운동 많이 돼.
자기 전에 생각 많이 날 거야.
그러니까 오늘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오늘.
운동 많이 된다, 이거.
굿파트너.
응. 그 파티.
음, good partner.
운동 많이 돼. 야, 쟤 어차피 저 한 병 마시면 취해.
아 근데 이미 취한 것 같은데 저 사람?
야, 야, 쟤 진짜 신기하지 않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뭐야? 전화하러 가?
왜? 화장실에서 카톡하러 가네?
아니 물을 존나 먹어가지고 화장실이 마려워요.
<clears throat> 아, 또 핸드폰 들고 가겠네.
알았어, 갔다 와.
아, 갔다 와.
알았어, 일단 다녀올게.
음.
음, 다녀와, 다녀와.
아, 나 이게 맞냐?
아, 왜?
저 좋을 때다, 좋을 때야?
아, 갑자기 텐션 뚝뚝 떨어지네. 소리 없으니까.
그니까. 야, 요즘 다 봄이더라. 스매비도 데이트하고 민규도 데이트하고 무슨.
나 봤어. 그니까 다 봄이야.
그러니까.
겨울 아니야. 나 개추워 그냥 집이 한기가
나, 나 오늘 나갔다 왔는데 진짜 개추워. 나는 맨날 어? 보일러랑 전기장판을 맨날 풀로 틀고 자, 나는.
한기가 돌아.